협의 이혼 잘못 처리하면 후회합니다. 협의 이혼은 상대적으로 빠르게 진행되지만 준비가 충분하지 않으면 이후 법적 분쟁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요소들을 철저히 다루는 것이 핵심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범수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협의 이혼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 협의 이혼 절차에서 꼭 알아야 할 준비사항과 필수 서류 작성해야 하는 문서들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혼 후 발생할 수 있는 법적 분쟁을 예방하려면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협의 이혼의 특징과 준비해야 할 사항. 협의 이혼은 부부가 합의하여 비교적 신속하게 이혼을 진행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합의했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니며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협의 이혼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체크해야 할 사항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재산 분할. 부동산, 예금, 주식, 가상화폐 등 모든 재산을 명확하게 정리하고 부부가 어떤 방식으로 이를 나눌지 합의해야 합니다. 둘째, 부채. 부부가 공동으로 책임지고 있는 부채, 대출, 카드빚 같은 것들을 어떻게 분배할 것인지 결정해야 합니다. 셋째, 양육권과 양육비. 미성년 자녀가 있을 경우 양육권을 누가 가질 것인지, 양육비는 어떻게 지급할 것인지 구체적으로 협의해야 합니다. 넷째, 면접교섭권. 양육권이 없는 배우자가 자녀를 어떻게 만날 수 있을지를 명확히 정해야 합니다. 다섯째, 위자료. 이혼의 책임이 있는 배우자에게 위자료 청구 여부를 논의해야 합니다. 협의 이혼에서는 필수가 아니지만 사안에 따라 결정할 수 있습니다. 협의 이혼 절차와 필요한 서류. 협의 이혼 절차는 간단하지만 필요한 서류와 문서를 꼼꼼히 준비해야 합니다. 이혼 후 발생할 수 있는 법적 문제를 예방하려면 서류를 정확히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필수 서류는 아래와 같습니다. 협의 이혼 의사확인 신청서, 법원에서 제공하는 양식을 작성하여 부부가 함께 제출해야 합니다. 혼인관계증명서, 부부의 혼인관계를 증명하는 문서로 주민센터나 정부24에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주민등록등본, 이혼 당사자의 주소를 확인하기 위해 필요한 서류입니다. 신분증 사본, 본인 확인을 위해 필요한 서류입니다. 자녀의 양육과 친권자 결정에 관한 협의서, 미성년 자녀가 있을 경우 양육권자와 면접교섭권, 양육비에 대한 합의 내용을 서면으로 작성해야 합니다. 자녀 관련 서류. 미성년 자녀가 있는 경우 양육권자와 면접교섭권에 대한 합의서가 필수입니다. 자녀의 최선의 이익을 고려하여 다음 사항을 구체적으로 정해야 합니다. 양육권자. 부모 중 어느 쪽이 자녀를 주로 돌볼지 결정합니다. 양육비. 양육비 지급 금액, 방식, 지급 기한을 명확히 작성해야 합니다. 면접교섭권. 비양육권자가 자녀를 만날 수 있는 일정과 조건을 협의합니다. 이는 분쟁 예방을 위해 명확히 정리해둬야 합니다. 작성해야 하는 문서들. 협의 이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부부간 합의를 문서화하고 이를 법적으로 효력이 있는 상태로 만들어 두는 것입니다. 첫째, 재산분할 합의서. 재산을 어떻게 나눌지에 대한 합의 내용을 서면으로 남겨야 합니다. 이 서류는 공증을 받아 법적 효력을 갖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재산 분할 합의서는 법원이 재산 분할에 개입하지 않는 만큼 합의 내용을 명확히 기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법적 분쟁을 방지하기 위해 재산 분할 합의서에 대해 공증을 받으면 향후 분쟁이 발생할 때 확실한 증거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둘째, 위자료 합의서. 위자료 청구가 있을 경우 위자료 금액과 지급 방식을 명시한 합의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특히 위자료는 재산 분할과 별개의 문제이므로 이 역시 명확히 문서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양육비와 양육권 협의서. 자녀가 있을 경우 양육비와 양육권 관련 사항은 문서로 명확히 작성해야 합니다. 부모 간의 구두 합의만으로는 추후 분쟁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법적 효력을 가지도록 서류를 준비하세요. 협의 이혼에서는 부부 간의 합의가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지만 구두 합의로만 이루어질 경우 이후 법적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큽니다. 숙려 기간 동안 충분히 재고해보세요. 숙려 기간은 이혼을 심사숙고할 수 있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이 기간 동안 추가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을 정리하고 결정을 재고하는 시간을 활용하세요. 협의 이혼은 빠르고 비용이 적게 드는 이혼 방식이지만 충분한 준비와 문서 작성이 중요합니다. 오늘 설명드린 서류와 합의서를 철저히 준비하시고 법적 분쟁을 예방할 수 있도록 모든 절차를 정확히 따라주세요. 필요하다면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 정확한 합의와 서류 준비를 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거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